안녕하세요, 경희입니다. 메인 퀘스트 육 다시 십 이둔이 말한 책 수집 퀘스트를 완료하면 첫 번째 사가 에인헤랴르의 진정한 힘이 개방됩니다.
사가. 네, 사가가 오픈되었습니다.
에인헤랴르의 힘을 아는 사람 탐색. 지도를 열고 레이븐스 홀 입구로 가서 앞에 있는 소문의 예언자와 대화해요. 황금 사과나무 수호자와 대화. 지도를 열어 이둔의 골짜기 우측의 랜드마크 탭에서 수호자의 집으로 이동합니다. 즉시 이동 버튼을 누르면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나무 앞에 서 있는 이둔에게 말을 걸어요. 물의 디시르가 있던 장소로 이동. 처음에 디시르 개방해준 엔피씨를 찾아가면 됩니다. 지도를 열고 에기르의 절벽, 랜드마크 탭에 에기르의 폭포를 찍고 이동해요. 무드릭과 대화합니다.
음, 이 주변에서 비아 허브를 찾고 계신다고요? 폭포가 흐르는 절벽 가까이 가보세요.
폭포가 흐르는 절벽 가까이 가보래요.
어디인지는 모르겠지만요.
폭포에 다가가면 물살 뒤쪽으로 허브가 보입니다.
이게 그 허브구나? 찾았어. 오, 막 몸에 힘이 막 느껴져.
소문의 예언자에게 이동. 레이븐스 홀로 다시 이동합니다. 아스가르드 성 랜드마크에 레이븐스 홀을 눌러 즉시 이동할 수 있어요. 소문의 예언자에게 말을 걸면 머리가 떨어진 석상의 성벽을 수색하라고 합니다. 이둔의 골짜기에 에시르의 거대 석상으로 이동해요. 도착하면 머리가 없는 석상이 보입니다. 석상 아래쪽에 보물사냥꾼 엔피씨가 보이는데
당신은 누구시오? 보아하니 보물상자를 노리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지나가게.
성벽에 숨겨진 보물상자는 자기 거래요.
성벽에 숨겨진 보물상자는 내 거야, 내 거!
무시하고 뒤쪽 언덕으로 올라가면 머리 없는 석상 엉덩이 위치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의문의 여인과 대화.
이둔마을 거대나무 주변.
이둔 마을로 갑니다.
여기 거대나무 보인다.
거대나무 주변에 있는 의문의 여인과 대화해요.
찾았어요, 의문의 여인.
그대는 강해졌. 라그나로크에 맞서는 자요.
비프로스트의 제단으로 이동. 지도에서 비프로스트의 언덕, 비프로스트의 제단으로 이동합니다. 퀘스트 진행 시 토르가 싸웠던 욜니르 근처로 가면
뭐야, 뭐야? 어, 왜, 왜? 윤희를 만지지 마?
토르가 갑자기 나타나서 공격합니다. 토르와의 전투가 진행되고
아, 느리다, 답답하다. 뭐야?
마지막에 처음 보는 스킬을 시전하면서 토르와의 전투가 끝이 나는데
하프를 던, 던져? 기타를 치는데? 아, 이거
해당 씬이 끝나고 나면 방금 썼던 새로운 스킬을 습득하면서 첫 번째 사가가 완료됩니다. 좌측 하단에 보이는 금색 분노 게이지를 소모해 사용할 수 있는 궁극기가 개방되기 때문에 미루지 말고 바로 진행하세요.
어머나? 와우, 기타 치는 거. <laughs> 배웠습니다. 아하. 자, 사가를 완료하였습니다. 보상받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드 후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